안녕하세요, 조선생입니다. 제가 저번에 그 레오파드 게코 베이비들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몇몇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. 분양을 시작하겠습니다 라고. 근데 많은 분들이 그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대부분 여기는 이제 뭐 비어졌다가 다시 태어난 애들이 안에 들어가 있었, 다, 다시 들어가 있는데요. 뭐 남은 아이들 있잖아요. 이 아이들은 제가 감사제 이벤트도 하고 좀 이렇게 좀 나눔을 좀 하고 싶어서, 그리고 나서 이제 시월 달에 제가 또 여행을 가서 일주일 동안 자리를 비거든, 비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시월 일일, 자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부터 시월 일일까지 여기에 있는 아이들 모두 마리당 삼만 원씩에 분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작은 이벤트예요. 그러니까 어, 아 근데 뭘 파는데 뭘 분양을 하는데 뭘 이벤트를 하냐. 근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백화점에도 뭐 기간 한정 세일 같은 게 있잖아요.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귀염뽀짝한 눈 반만 찬 이클립스도 있고요. 여기 슈아텐도 있고요. 슈아텐 발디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발디는 다 분양이 됐더라고요. 어, 넌 썸네일 각이다. 귀엽다. 애들이 다 이렇게 하나씩 쳐다봐요. 다 쳐다보기 때문에 이 영상은 제가 올라가면 바로바로 제가 그 홈페이지는 띄울 거고요. 일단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전부 삼만 원씩에 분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선생이었습니다. 빠른 분양 부탁드릴게요. 분양? 아니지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